최피디가 취재하러 왔다가 진나영과 마주치네요. 진나영이 놀라서 어쩔 줄 몰라 하고요. 최피디가 진나영에게 너냐? 너 또 뭔 짓 한거야? 설마 검사 조작은 아니겠지 하며 손가락질을 한다. 역시 최피디는 바로 진나영이라 의심하네요. 아니 확신이죠. 진나영이란 종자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최피디이기에 역시 판단이 빨라요. 진수지 밟아버리겠다고 그렇게 아득바득 용을 쓰더니 꼴 좋다. 결국 진수지 동서로 이 집안 하녀 일이나 하는 진나영이라 최피디의 이 말 정말 사이다였어요. 그래 진나영, 넌 하녀다. 하녀도 너에게는 과분하다. 넌 이제 모든 게 밝혀져 그 하녀 자리도 날아가게 생겼다. 입 닥쳐. 누가 하녀라는 거야. 아직 안 끝났어. 안 끝나긴 뭐가 안 끝났어. 한현성이 밖에서 모든 대화를 다 듣고 있다가 최피디에게 인사하고 명함 받았는데 나쁜 여자 나영아. 현성이도 만만하지 않다. 한현성이 최피디에게 만나자고 전화하네요. 현성아, 하루빨리 끝내야 한다. 아까운 인생을 저 쓸모없는 나쁜 여자 때문에 낭비할 필요 없다.